자, 이 문제는 신출 문제이기는 한데요. 맞춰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어, 기인물, 가해물 고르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실기 시험으로 가게 되면은 반드시 나오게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바닥 위에 서 있는 작업자가 바닥에 의해 넘어져 바닥 위에 있는 철근에 부딪혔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이 바닥과 철근이라는 것만 바뀌어서 똑같은 문제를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기인물과 가해물 물어봤습니다. 자, 가해물은요, 실제로 가해를 한 거예요. 따라서 내가 다쳤어요. 머리를 다쳤다. 머리가 어디에 부딪혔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직접적으로 닿은 거는 뭐예요? 철근입니다. 따라서 가해물은 반드시 철근이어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왜 넘어졌는지를 보, 보셔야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만약에 철근에 걸려서 넘어졌다 이러면은 이때 기인물 또한 철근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는 바닥에 의해 넘어졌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때 기인물은 바닥이 되겠습니다. 자, 비슷한 문제가 나오더라도 가해물은 반드시 철근인데요. 왜 넘어졌는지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철근에 걸려서 넘어졌다 라고 되어 있으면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예요. 자, 문제가 얼마든지 변형이 되어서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단순 암기하지 마시고요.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